오늘은 화요일이네요. 오늘도 여기 야산에 사는 우리 여기 고양이들이 여기 지금 밥을 먹기 위해서 이래 다 모여 있거든요. 우리 용감이는 제가 미리 사료를 항상 먼저 줍니다. 사료를 용감이는 엄청 좋아해요. 그리고 여기 지금 세팅을 했는데 삼색이가 지금 막 이래 아우성입니다. 그런데 오늘 지금 이상하게 해서 오늘 치즈가 지금 안 보입니다. 자, 아미야 거기서 먹어. 어서 먹어. 치즈가 이상하게. 자, 이리 와. 여기 와. 여기 와. 대장아 여기 와. 옳지. 여기 와서 요거 먹어. 그렇지. 대장 그거 먹고 있어. 이상하게 지금 치즈가 항상 여기 와가 기다리고 있는데 지금 오늘 안 보이거든요. 우리 용감이는, 용감아 이거 먹어. 하나, 어구 용감이 이거 맛있는 거 먹어. 자, 우리 용감이 이거 먹어. 이제 이거 많이 먹었으니까 이거 먹어. 우리 용감이는 제가 부르면 저 밑에서 빼꼼빼꼼 쳐다보고 선뜻 안 올라오고 있다가 제가 사료를 이래 갖다 놓으면 올라와서 잘 먹거든요. 지금 대장이 좀 상태가 안 좋습니다. 아미야 먹고 있어. 근데 치즈하고 대장하고 싸웠는가. 지금 대장도 지금 막 상태가 안 좋고요. 치즈는 보이지를 않고. 애기야, 아나 이거 먹어. 이상합니다. 치즈가 이게 안 보일 아이가 아닌데. 아나 이거 먹어. 어서 어서 이거 먹어. 어서 이거 많이 먹어. 이거 와서 너 거 많이 해놨다. 어서 먹어라. 치즈가 대장하고 또 다툼을 했는가. 애기야 많이 먹어. 항상 치즈하고 대장하고 엄청 예전에 사이가 안 좋았거든요. 그런데 오늘 치즈가 지금 안 보이거든요. 아이들이 안 보이면 제가 엄청 여기 걱정이 됩니다. 지금 다른 아이들은 지금 다 왔는데 요즘 치즈가 몸이 전에는 엄청 이래 가벼웠거든요. 저 높은 나무에도 정말 이래 타잔처럼 벼락같이 잘 올라가고 했는데 몸이 비대해지고는 이래 행동이 많이 둔해졌거든요. <coughs> 아우, 제가 아직까지 조금 이래 감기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거센 아이들이 오도 이래 잽싸게 피하지를 못해요. 항상 제가 조금 걱정이 되는 게 중성화를 하고 몸이 좀 많이 이래 살이 찌더라고요. 치즈가 저 중성화를 하기 전에는 저리 살이 안 쪘는데 중성화하고 난 이후로 살이 상당히 몸이 많이 쪘거든요. 막 엄청나게 많이 불었어요. 그래서 이래 행동도 이래 좀 이래 어둔하고 전에만큼 재빠르고 그런 게 없더라고요. 여기서는 야산에서 살아가려면 그래도 이래 좀 재빠르고 그래야 되는데 삼색이는 벌써 치즈가 있든 없든 지 거를 다 먹었습니다. 그러면서 이거 치즈 거야, 삼색아. 네 거 아니야. 이거 치즈 거야. 아나, 너는 이거 먹어. 삼색이는 봐요. 다른 애들 이 삼색이가 안 커라도 먹는 게 다른 애들 막 목을 더 먹어요. 지금 치즈가 안 왔기 때문에 저 치즈 먹으러 이래 이렇게 남겨둬야 되거든요. 근데 다른 애들은 그대로 있는데 삼색이는 엄청난 속도로 져봐요. 안 건데도 엄청나게 삼색이는 먹어요. 지금 다른 아이들은 지금 그대로지 아직까지 반도 안 먹었거든요. 근데도 삼색이는 먹는 게 유별실이 정말 많이 먹어요. 치즈가 또 안 오니까 제가 걱정이 되거든요. 항상 여기 오는 아이인데 대장하고 이래 다 탔는가. 대장이 치즈가 먼저 이래 대장을 건드리지는 절대 않거든요. 근데 대장이 그래 치즈를 못마땅해 하고 그러거든요. 애기야 많이 먹어. 아유, 그래도 먹고 살 거라고 요즘 아침으로 꼭 왔어. 먹는 게 때로는 버거워서 이래 하면서도 꼭 목을 주면 다 먹어요. 일부러 제가 좀 빨리 회복되고 몸이 좋아지라고 국물하고 하우스 애기는 좀 다른 애들보다 조금 양을 많이 주거든요. 그리고 원래 생선하고 닭가슴살이 먹어놓으면 든든하기 때문에 하루 종일 야산에서 생활하기가 조금 그래도 이래 뭔가 이래 든든하게 배가 그렇거든요. 그래서 그랬는가 아이들이 제가 항상 이 점검을 해보면 사료는 제가 이래 어제도 제가 시간이 있어 잠깐 여기 왔는데 그때 4시가 다 돼 갔는데도 제가 부어 놓은 것 다른 여기 아이들이 안 먹으면 있어요. 그러면 그걸로 이래 저녁까지 항상 이래 먹고 이래 하면 그리 아이들이 먹는데 허덕이지는 않을 것 같더라고요. 대장아, 그래서 지금 저 세팅해가 주는 생선 닭가슴살 이래 또 참치 통조림 캔 이래 세 가지 섞어주면 엄청 이래 끈기가 있고 이래 말하자면 든든해요. 용감이는 또 벌써 다 먹었어요. 완전히 아유 먹고 있다가 용감이는 벼락같이 저리 가거든요. 용감아 다 먹었어. 용감아, 용감아 다 먹었어. 아유 저 <laughs> 용감이는 막 뒤도 안 돌아보고 일단 먹고 나면 삼색이 때문에 저래 눈치를 보고 벼락같이 냅다 막 <laughs> 어디론가 또 막 지 볼일 보러 가고 그래요. 아유, 그래도 용감아 하면 어디서 딱 목소리를 듣나 봐요. 하여튼 조그만한 게 <laughs> 그래도 용감이는 뱃속에서부터 제가 케어를 해서 그랬는가 아이가 좀 되게 이래 야산에서 이래 생활을 해도 좀 깨끗하고 그래요. 대장아, 대장아, 아우, 대장아, 대장이. 아, 지금 나이도 많고 대장아, 아나 이거 더 먹을래? 어? 이리 와 그래. 자, 대장 여기서 더 먹어. 자, 이거 먹어. 아나 여기. 자, 자, 아나 대장. 그래서 이쪽에서 먹어. 아나 여기 와, 여기 와 대장. 여기 와. 여기 여기로 와. 대장아 여기 와서 먹어. 자, 여기 와. 응? 대장 이거 먹어. 자, 이거 더 먹어. 대장이 지금 상태가 안 좋거든. 아나 여기 와서 이거 먹어. 이거 더 먹어. 또 대장은 자, 여기 아이들하고 너무 이래 대장 기질이 있어 갖고 다 이래 다투고 하다 보니까 온통 머리 쪽으로 털이 죄다 다 뽑혀 있어요.
그러니까 이 야산 생활하는 게 이 영역싸움하고 이러는 바람에 아이들이 더 이래 정말 이래 험한 생활을 하는 것 같아요. 그냥 이래 그러지 말아라고 제가 여기 사루터를 지금 몇 군데나 이렇게 만들어 놨거든요. 그렇게 너무 이래 이봐요. 이 털이 이런데 대다 뽑혀 있잖아요. 이래 다 탔어. 이래 이봐요. 보이시죠? 이런데 이 털이 이 저끼리 다 타갖고 이 털을 얼마나 뽑혔는가 이봐요. 저끼리 다 타갖고 이래요. 이러니까 아이들이 제가 애기야 많이 먹었어 그러지 말고 이래 여기서 그래도 조금 다들 불쌍해서 사이좋게 이래 먹이기 위해서 사료터를 제가 여기다가 한 군데도 아니고 여기하고 여기 저기 저렇게 제가 손수 이렇게 누구 도움도 받지 않고 제가 이래 만들었거든요. 제가 이 실정을 알다 보니까 여기 한 군데만 이렇게 사료터를 해놔도 아이들이 서로 먹으려다 보면 엄청난 게 이래 서로 이래 다툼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몇 군데다가 사료를 이래 넣어 갖고 배치하면 각자 먹기 때문에 여기 그래도 영역 때문에 다툼이 좀 덜 하거든요. 요즘 들어 좀 덜 하긴 덜 한데도 그래도 아직 이래 생각이 없고 이래 아무래도 이래 개념이 없는 동물들이라 되나 막 이래 때로는 서로 다투고 그러는 것 같아요. 제가 그리고 여기도 엄청 깨끗이 하는 이유가 누구든 여기 올라오면 함부로 여기 막 이래 못하기로 제가 누군가가 여기를 이래 정말 이래 관리를 하고 있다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항상 정말 여기 오면 이래 제가 청결하게 깨끗하게 제가 저기 저 빗자루까지 저기다가 두고 이래 쓸고 닦고 이래 청소를 하거든요. 언젠가 어느 분이 그러더라고요. 여기 잠시 올라왔나 봐요. 사루터가 엄청 이래 그래도 정리가 잘 돼 있고 그래도 이 야산에 있는데도 엄청 이래 깔끔하게 이래 돼 있더라고 이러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여기 와도 이렇게 항상 누군가가 이래 손길이 항상 여기를 이래 정리하고 있다는 걸 이래 알면 여기 함부로 하지를 아무래도 못하거든요. 우리가 왜 저 어느 집에 가면 좀 깔끔하고 정리가 잘 돼 있으면 더 조심을 하고 그러잖아요.
대장아, 다투지 마. 너 엉망이야. 나이도 이제 많은데. 대장도 나이가 있어도 예, 대장 기질이 있어갖고 가만히 있지를 못해요. 치즈를 바라보는 눈도 엄청 매섭게로 눈을 상그럽게 보고 이러더라고요. 치즈가 오늘 이렇게 이 시간에 안 올 아이가 아니거든요. 안 올 아이가 아닌데 지금 치즈가 이 시간에 지금 보이지를 않아요. 나중에 제가 여기 또 아마 이래 조금 돌고 여기 설거지하고 여기로 또 다시 오고 이러면 치즈가 또 여기 와 있을지도 모르거든요. 먹는 걸 엄청 식탐을 아침에 밝히기 때문에 이 시간에 아이가 안 오고 그러지를 않는데 무슨 일인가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도 요즘은 용감이가 또 아침 되면 꼭 이래 와서 사료도 이래 엄청 먹었어요. 사료를 제가 먼저 주거든요. 왜냐하면 여기 사료가 깨끗하죠. 항상 제가 매일 여기 들고 여기 오기 때문에 사료가 엄청 이래 보송보송하게 이래 부으면 뭔가 이래 말하자면 먹기 이래 탁 좋게로 이래 구수하게 그렇거든요. 항상 여기 사료가 제가 보관을 이래 엄청 이래 신경을 써가 하거든요. 그래서 아이들이 이래 사료를 부어줘도 이래 잘 먹어요. 그리고 여기 구내염 사료는 또 아주 슬라이드식으로 이래 조금 납작하게 됐거든요. 그래서 또 구내염이 있는 아이들은 또 이래 입에 이래 닿으면 사르륵 녹듯이 조금 이래 얇게 이래 나왔기 때문에 아마 더 부담 없이 더 잘 먹을 수 있겠더라고요. 그래서 그런가 요즘 까미도 사료를 잘 먹더라고요. 까미야 그루밍하니. 어제 까미는 위에서 얼마나 몸 단장을 하던지 그런 모습 내가 처음 봤어요. 요즘 들어 까미가 몸을 막 저 봐요. 지금도 봐요. 그루밍하고 그러죠. 아우, 저래 지 몸을 단장을 하고 저런 모습 제가 처음 봤거든요. 워낙 1년 전에 아파서 죽을 것 같은 아이였던 그런 아이이기 때문에 제가 그루밍 하는 거는 보지를 못했는데 요즘 들어 그루밍도 하고 까미가 카우스 아기를 좀 좋아하는 것 같아요. 제 보면 탁 먹고 나면 위에 가서 카우스 애기 옆에 탁 있고 이러더라고요. 아마 저 조금 이래 소심하게 막 무뚝뚝해도 나름대로 또 지가 좋아하는 그런 <laughs> 고양이가 있는 것 같아요. <coughs> 지금 대장은 저 위에서 또 그루밍을 하고 있거든요. 밥을 맛있게 먹고 그래도 나름대로 이래 그루밍도 하고 그러는데 대장도 조금 상태는 안 좋습니다. 대장이 워낙 성격이 대장 기질이 있어서 여기에 아마 적이 많을 거거든요. 아유, 용감 <laughs> 삼색이도 삼색아 용감이를 그렇게 못살게 괴롭히면서 너는 묵고 나면 그루밍하고 개낭이 오면 어구어구 잘했다 싶어가 사랑스러운 눈으로 탁 바라보면서. 아유, 개낭이 아줌마 또 챙겨주고 올게. 어? 개낭이 여기는 눈독 들이면 안 돼. 어? 자, 하나 너 거 이래 맞아주고 가자. 하나. 항상 제가 이 남은 이거는 통은 남은 붙은 거는 우리 삼색이를 다 줘요. 삼색이가 워낙 이래 좋아하고 이러기 때문에 다른 아이들보다 이 삼색이는 정말 좋아하거든요. 저거를 그리 오래 먹어도 질리지도 않는지 저 옆에 붙은 것까지는 다 이래 구석구석 핥아 먹어요. 제가 오늘 또 저쪽에 아이들한테 가봐야 하겠습니다. 요즘 아이들이 영상 종료하고 나면 이래 어디서 이래 날이 따뜻하니까 다들 마실 다니다가 종료하고 나면 또 오고 그러더라고요. 오늘 날은 엄청 여기 좋습니다. 오늘 보니까 저 산에 가시는 분들도 계시고 이래 다들 날이 좋으니까 산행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저는 여기서 산행하고 있거든요. 여기 아이들 밥 챙겨주면서 제가 여기 등산하는 기분으로 오르락 내리락 하고 항상 제가 즐겁게 항상 무슨 일이든 즐겁게 해야 이게 좋은 거거든요. 하기 싫어. 어휴, 개낭아. 봐요, 개낭아, 개낭아, 고등어야. 어휴, 기다리고 있었어. 어서 와. 그지? 오늘은 둘이 어찌 기다리고 또 있었네. 자, 그래, 하나 이거 먹. 자, 이거 먹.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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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사료가, 이 사료를 엄청 아이들이 잘 먹어요. 이 사료가 이게, 제 성향이 좀 괜찮은 거거든요. 그래서 그랬는가 고등어 애기하고 개낭이도 사료를 엄청 보면 이래 잘 먹더라고요. 어서 먹어. 그리고 참 맛있게 먹어요. 먹을 때 보면 둘이가 항상 저리 붙어서 사이좋게 저리 잘 먹어요. 오늘은 날이 따뜻하니까 여기도 지금 공원, 체육공원에도 운동하시는 분들이 지금 좀 많이 나오신 것 같아요. 날이 따뜻하니까 지금 이 시간대 또 운동하러 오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이쪽으로 보면 아이들이 여기에 보면 그래도 여기에서 이래 엄청 이래 잘 있는 것 같아요. 날이 이제는 따뜻해 지니까 아이들이 활동하는 게 좀 활발한 것 같아요. <laughs> 개낭아, 어? 사료가 맛있네. 이상하게 사료를 엄청 잘 먹어요, 애기들이. 아이들이. 그리고 사료도 제가 엄청 신선하게 보관을 하고, 사료도 좀 괜찮은 걸 제가 조금 그거 해도 괜찮은 걸 제가 아이들 항상 이래 구입해서 주거든요. 그래서 그랬는가 아이들이 엄청 이래 잘 먹더라고요. 어서 맛있게 먹어. 어? 아유, 아이고, 어? <laughs> 또 어디 마실 가니?
고등어야, 어? 아, 고등어가 안 큰가? 어째 보면 또 고등어도 배가 좀 불룩한 것 같아요. 항상 이래 걱정이 되는 게 아이들이 요즘 들어 고등어가 또 조금 배가 이래 좀 불러 보이거든요. 생긴 거는 제가 너무 활달해서 수꺼같이 이래 보였는데 걱정입니다. 제가 이래 아이 지금 <clears throat> 확인을 할 수가 없거든요. 아, 애기야, 괜찮아, 괜찮아. 어서 먹어. 배가 조금 불러 보여. 개낭아 먹고 있어. 아우, 잘 먹네. 어? 맛있어? 그래, 먹고 있으라. 제가 저쪽에 아이들 이래 먹은 것도 재정리를 하고 이쪽에 와서 또 설거지를 하고 이래 해야 되거든요. 그래도 날씨가 엄청 비가 오고 그래서 이래 보면 신선합니다. 여기 그래도 조금 여기 지대가 조금 높은 곳이거든요. 삼새가 챙겨주고 왔다. 오늘도 엄청 날이 좋아서 다들 산행도 많이 하시고 그러실 것 같아요. 그런데 정말 이래 카오스가 아니고 치즈가 정말 안 보입니다. 치즈가 이렇게 안 보이지를 않거든요. 이런 적은 한 번도 없는데 정말 좀 걱정이 되거든요. 뭔 일인가 잘 모르겠습니다. 치즈가 이런 워낙 먹는 걸 좋아하고 식탐이 있어서 이런 일이 없었는데 어쨌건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또 아이가 항상 있던 아이가 안 보이면 제가 걱정이 엄청 되거든요. 제가 영상 종료하고 이래 조금 이래 찾아봐야 되겠습니다. 영상 끝난 후에 어디에 또 날이 좋으니까 어디 마실 갔다가 오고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어쨌건 다들 행복한 시간 오늘도 되시고요. <laughs> 까미도 저기 따뜻하게 저기 있어요. 다들 건강하십시오. 항상 저는 최고의 재산을 건강으로 제가 여기거든요. 제가 건강할 수 없으면, 건강하지를 못하면 여기 아이들도 챙겨줄 수가 없어요. 모든 돈과 권력 모든 게 다 따라줘도 건강이 따라주지 않으면 우리가 다 소용이 없거든요. 그러니까 항상 건강 잘 다들 챙기시길 바랍니다.